접혀진 날개 그리는 게 너무 어려워서 일단 털을 다 뽑았어요. <laughs> 진짜 와, 미친놈이세요? 접혀진 날개 그리는 게 너무 어려워서 털 다 뽑았다고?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박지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자유 피드백이고요. 피드백을 시작을 해보도록 할까? 피드백 제출하려고 그렸지만 미완성인 제 최애 코가 노리오짱입니다. 배경까지 그려본 적이 별로 없어서 투시선이 어떻게 들어가야 하는지, 파라솔을 위에 넣고 싶은데 연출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보도록 할까요? 근데 일단은 되게 빛 받고 있다는 느낌이랑 이 그늘이랑 그 느낌이 잘 살렸네. 이쪽 팔 어디가, 여기 손 어디 갔어 여기? 미완성이라더니 여기 완성을 안 했구만 완전히. 야! 야, 손가락 왜 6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 엄지손가락 안에 있을 거 아니야. 그럼 6개네? 아, 왜 자꾸 이런 거 실수해? 그리고 검지 너무 길죠? 얘 검지 진짜 졸라 길어. 검지로 지금 뭐지, 애들 직원 때리면 다 뚫릴 것 같아. 검지 좀 짧게 해줄게요. 그냥 잘했거든요? 비율이나 이 인체 그린 건 나쁘지 않게 잘했어. 완성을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일단 투시 자체가 되게 평이한 투시여가지고 크게 어려울 건 없어요. 투시 자체가 다 이 투시잖아. 이렇게 했을 때 일단 파라솔 놓는다고 했지. 파라솔 이렇게 있겠죠? 여기에는 음료수라든가 뭐 그런 거 다 그 올려둘 뭐 트레이, 테이블 뭐 이런 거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여기에 코카콜라 같은 거, 여기는 뭐 아이스박스, 이런 식으로 배경에 있을 만한 걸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뒤에 막 퉁퉁이가 노래 부르고 있을 수도 있고. <laughs> 젠장 또 퉁퉁이야. 여기 왼쪽에는 뭐 다른 애가 뭐 누워있을 수도 있죠. 여기는 이렇게 하면 되게 다채로워 보이잖아, 그림이. 막상 이렇게 보니까 어렵지 않죠? 자, 그럼 다음 분 가보도록 할게요. 힙한 배경을 해보려고 했는데 뭔가 느낌이 안 납니다. 그리고 접혀진 날개 그리는 게 너무 어려워서 일단 털을 다 뽑았어요. 진짜 와, 미친놈이세요? 접혀진 날개 그리는 게 너무 어려워서 털 다 뽑았다고? 미친놈이세요? 그리기 어려우면 털 다 뽑는 거야? 야, 머리 그리기 어렵다고 막 목 다 뽑아버리지 그래. 힙한 느낌을 주려고 했다. 아, 되게 개성있다. 개성있는 스타일 그리고 싶어하는 건 알겠거든요. 드로잉만 딱 봤을 때 개성을 찾는 나머지 기본기가 살짝 아쉽다. 진짜 조금만 더 잘 그리면은 좀 완성된 스타일이 나올 것 같다 라고 느꼈거든요. 저는 사실 이거 생각난 게 좀 저런 힙한 스타일 같은 거를 접목시키면 더 좋지 않을까.
근데 나도 이런 미국 만화 그림체는 많이 안 그려봐서 딱 이런 느낌을 좀 섞고 싶은데 이게 어렵네요. 이거 근데 다시 보니까 이거보다는 다른 스타일이 더 어울릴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이제 곡선이랑 직선이랑 좀 섞여 있듯한 느낌으로 많이 그리거든요, 미국 만화책에서. 그런 느낌이 좀 섞이면 좋겠다라고 느꼈어요. 이런 그림체로 갔으면은 확실하게 더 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느낌으로 좀 더 가야 되지 않을까. 다음 거 보도록 할게요. 자매요정 느낌의 자켓을 그렸다고 하시네요. 왼쪽 팔이랑 반투명한 천에 지고 생기는 그림자를 어떻게 넣어야 할지 궁금합니다. 자, 그림자요? 근데 그림자가 지려면은 빛이 있어야 되잖아. 그럼 이분 같은 경우는 빛이 대체 어디서 온지 난 잘 모르겠어. 뭔가 사물의 밑에 있는 건 그림자라는 생각으로 그냥 이렇게 뭔가 떨어졌으면 이렇게 그림자를 다 채워놨어, 이런 식으로. 일단은 그림자를 그리려면은 빛이 어디에서 오는가부터 생각을 해야 돼요. 예를 들면 왼쪽 위에 광원이 있다고 칩시다. 네, 여기 광원이 여기 있어요. 빛이 이렇게 올 거 아니야? 그러면 빛을 받는 부분은 남겨놓고 빛을 안 받는 부분, 그림자가 지는 부분은 이렇게 되겠죠. <laughs> 또 당신입니까? 자, 얼굴 좀만 했을 땐 이런 느낌이에요. 이거 빛이 어디서 오는지부터 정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 그림자를 넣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 반투명한 거 있잖아요. 이런 부분은 다른 데보다 옅게 넣어줘야 돼요. 여기를 이만큼 넣었어. 그러면은 여기는 뭐 한 이렇게 옅게. 왜냐면 빛이 그만큼 통과를 하기 때문에 그림자도 옅게 지게 됩니다. 다음 거 볼게요. SF 사이버펑크 분위기의 닌자를 그려봤습니다. 사실 인체부터 배경까지 전부 피드백 받고 싶은데 박진이 편한 대로 해주세요. 제 눈에 콩깍지가 쓰여서 제 자신이 그림을 잘 그리는 것 같다고 착각하고 있어요. 그 착각을 깨주셨으면 합니다. 자, 일단은 제 편한 대로 하라고요? 아, 그럼 다음 거 넘어가도록 <laughs> 농담이고요. 이거 딱 그거죠? 저기 마천루에서 위에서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면서 하고 있는 장면인 것 같은데 대체 왜 본인이 잘 그린다고 생각한 거지? 아, 물론 못 그린 건 아닌데 정말 딱 그 말이 나와요. 그 정도인가? <laughs> 일단은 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 그냥 몸 이렇게 비틀면서 춤추고 있는 것 같아. 그게 왜 그럴까요? 여기 이 바닥 보여 이거? 이 바닥이 그냥 얘가 서 있는 것 같은 거에 딱 맞춰져 있어. 얘가 공중에 떠 있다면 빌딩이랑 그리고 이 캐릭터랑 투시랑 뭐 이런 것들이 좀 따로 놀아야 돼요. 자, 마철로 빌딩의 투시를 이렇게 바꿔줍니다. 이렇게 기울여줘요. 이런 식이 되겠죠? 그럼 이 친구는 뭐 뒤에 있는 인물한테 총을 쏘려고 하거나 뭐 그런 거겠죠.
그리고 앞에 이거 수리검 돌아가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딱 이렇게 막 회전하는 걸 이렇게 그려가지고 좀 효과를 주면은 더 좋았을 것 같아요. 무슨 포즈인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최대한 기존의 포즈에 맞춰가지고 좀 해봤는데 이런 식으로 했으면 더 좋았겠죠. 자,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너 진짜 죽을래? 너 손 그리기 싫어서 둘 다 주머니에 넣거나 뒷짐지겠지. 내 말이 틀려 맞아. 내 말이 맞아 틀려. 항상 그림을 그리고 나서 빛을 까는데 항상 어딘가 뭉개져 보입니다. 좀 더 형태감 있는 빛을 넣는 방법을 알고 싶습니다. 그 밖에 인체 틀린 점이나 피드백 해주실 거 있으면 가차없이 까주세요. 손부터 그려 이 새끼야. 손부터. 개성있네요 그림체는 되게. 여기 얘 이 친구는 왼쪽 어깨가 빠졌니? 여기 길이가 다르잖아 지금. 여기랑 여기랑 길이가 비슷해야겠죠? 이렇게. 그리고 이 친구 목 너무 길어요. 이제야 좀 비율이 맞네. 봐봐, 이게 평범한 인체, 그 사람이 인체인데 이렇게 하니까 어때요? 뭔가 목이랑 어깨가 빠져나가고 있는 것 같죠? 이제 보니까. 이러면 안 된다. 좋지 않다. 그리고 팔 근육을 보면서 느낀 건데 팔을 움직였을 때 그 근육의 구조가 어떻게 바뀌는지는 잘 모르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자, 제 근육을 보세요. 뒷짐을 지면 어떻게 돼요? 근육이 어떻게 변해? 봐봐. <laughs> 야, 근육이 어떻게 변해? 아, 잠시만요. 머리카락 때문에 그런가? 근육이 어떻게 자, 평소의 삼각근은 딱 이렇게 돼 있습니다. 평소에 인체의 그 팔 근육은 딱 이런 형태를 이루고 있어요. 여기 있던 이 삼각근이 이렇게 여기 이 부분이 여기로 왔습니다. 그러면은 이두근이 상대적으로 작게 느껴질 정도로 안으로 밀려 들어가요. 그리고 바깥에 있던 상완요근근도 같이 이렇게 안쪽으로 밀려 들어가면서 여기에는 팔꿈치가 보여요. 여기 팔꿈치. 이렇게 뒷짐해졌을 때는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몸이 이렇게 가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형태가 되겠네요. 자, 다음 거 보도록 할게요. 빛이 좀 이쁘게 들어오는 그런 느낌을 내는 법을 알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림의 분위기나 전체적인 면에서 좀 마음에 안 든다 싶으신 거 최대한 많이 다 말씀해 주세요. 빛을 좀 예쁘게 들어오는 거를 그리고 싶다라. 그러면 먼저 그림자 한 통 깔아주세요. 그림자 깔았죠? 그리고 내가 만약에 빛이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온다고 치면은 이 오는 방향으로 맞춰서 빛을 받는 부분을 이렇게 정해줍니다.
그리고 이거 조금 줄여줄게요. 이렇게 은은하게 바꿔줄게요. 그리고 더하기 발광 레이어 하나 더 만들어서, 더하기 발광 말고 발광 dodge로 합시다. 선이 죽어버리니까요. 발광 dodge 레이어는 이런 식으로 선을 죽이지 않고 색 부분에만 이런 식으로 그 빛을 넣어줘요. 자, 이런 식으로 선을 살리려면 발광 dodge를 써주세요. 반면에 더하기 발광 레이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색을 덮어버립니다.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런 식의 예쁜 그림을 그릴 때는 발광 dodge를 활용을 하자. 다음 거 보도록 할게요. 아니, 게이게이야. 포즈 봐지. <laughs> 포즈 봐. 아, 내가 그래서 혹시 여잔가 하고 찾아봤는데 남자 맞는 것 같은데? 애초에 캐릭터 자체가 이런 느낌이네, 보니까. 애초에 캐릭터 자체가 이런 느낌이야. 자, 그림이 좀 여러 개거든요? 한두 장만 더 가져옵시다. 아, 근데 너무 잘했거든요? 너무 잘했는데 좀 과해요. 여기도 똑같이 이런 식으로 반사광에 이런 게 들어간 게 보이죠? 근데 뭐 반사광이 거의 또 다른 광원이야. 왼쪽에 무슨 파란 빛이 아예 비추고 있어. 반사광은 좀 이렇게 은은하게 들어가야 되는데 오히려 여기는 너무 밝아요. 색도 쨍하고. 이 부분 묘사하실 때 여기 있는 이 부분들 때문에 쇳덩어리처럼 보이죠? 금속으로 만들어진 것 같아. 여기 보세요. 앞만 봐도 이거 여기 이 진짜 금속이랑 이 팔 부분이랑 똑같은 느낌으로 다가오지 않아? 살결 부분은 저런 걸 좀 줄여주셔야 돼요. 아, 봐봐. 이렇게 저거 뭐냐, 너무 과한 것들 없애버리니까 훨씬 낫죠. 이 좀 살이 좀 살 같잖아, 이제 좀. 좀 과합니다. 그리고 이거 봐. 머리카락 이거 묘사해놓은 것도 지금 과해. 이 부분도 색을 좀 연하게 줄여주든가 아니면 없애버리든가 차라리. 훨씬 머리카락이 좀 전동된 느낌이죠, 이제. 형태감이 안 깨지죠? 묘사를 할 때 좀 적당히 넣어야 됩니다. 여기도 봐요, 여기 봐. 조금만 힘을 빼도록 합시다. 넣을 건 넣고 뺄 건 빼고. 네, 그럼 다음 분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모쭈기 박문대와 자켓 프로필을 그려봤습니다. 항상 비슷한 자세만 그려서 다양한 자세도 그려보고 싶은데 추천해 주실 만한 교본 같은 거 있을까요? 교본을 뭐 딱히 살 필요는 없는데 만약에 책으로 두고 보고 싶다 하면은 자연스러운 인체 드로잉 책 그거 괜찮으니까 한번 보세요, 그거. 자, 이 친구 지금 뒤를 바라보면서 어깨를 올렸죠. <laughs> 근데 뭔가 되게 웃기잖아요? 만화에 보면은 이 어깨 부분이 나 이만큼 운동했다 하면서 이렇게 알통하면은 딱 뿅 하고 올라오는 거, 그 느낌이야. 여기 어깨만 튀어나왔어. 자, 보세요. 내가 이렇게 팔을 이렇게 했을 때 올라가면은 승모근이 같이 올라가, 안 올라가? 올라가죠, 같이. 근데 저 친구는 승모근이 이렇게 내려가 있고 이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승모근도 같이 올려줍시다.
이렇게 승목 올라가니까 좀 그럴듯해졌죠? 그리고 분명 옆 얼굴이거든요? 옆 얼굴인데 눈은 정면 눈이야. <laughs> 이거 보세요. 딱 이렇게 보면은 정면 눈이구나 싶죠? 정면으로 뒀을 때 얼굴이 돼, 이렇게. <laughs> 그죠? 이렇게 했을 때 정면으로 두니까 <laughs> 아, 눈동자. <laughs> 아, 눈동자 위치 옮겨줄게요. 이렇게 했을 때 어때요? 오! 갑자기 정면 얼굴 돼버렸어. 그쵸? 그 말은 뭐다? 이 눈은 정면 눈이다. 옆에서 본 눈은 어떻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죠? 그쵸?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그려야 한다? 옆에서 본 눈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이렇게. 이제 아시겠죠? 이렇게 보니까 확실히 다른 게 느껴지죠? 옆에서 본 눈이랑 정면에서 본 눈이랑. 그렇게 해줘야 한다. 잘했어요. 그거 외에는. 아이고, 끝났다. 오늘 피드백은 여기까지. 자, 그럼 여러분 다음 방송 때 봐요. 그럼 모두들 안녕. 안녕.